만약에 우리가 그 안트님이 잡혀갔어요. 어디 그 괴한들한테 일억을 주면 풀어주겠다.
네.
우린 돈 안 줘요. 일억을.
네.
안트님 빼내려고 아, 죽여요 그냥. <laughs> 우리도 대단하다고 생각 안 해요. 그래서 <laughs> 별로 뭐 엄청 그러실 필요 없어요. 뷰티 쪽은요, 뭐가 좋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제공하는 가치에 대한 에너지, 뭐 비용이나 뭐 시간이나 이런 걸 들이는 거에 비해서 상대가 그거를 사용했을 때 변환되는 가치의 폭이 너무 커요. 그래서 어린 분들이랑 대화가 안 된다니까. 어리고 잘생기면 최악이야. <laughs> 아, 이거 빼주세요. <laughs> 이거 안 되겠다. 먼저 간단하게 한 분씩 소개하고 나서 그리고 이거 질문 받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네. 소싱을 하다 보면은 그냥 통용적으로 그냥 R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네네.
R을 이제 보면은 조금 저희가 뭐 용도 변경을 하거나 뭐 그러잖아요. 그래서 좀 다른 관점으로 보고 싶은데 저도 이제 관성에 너무 젖어 있어서
원래 회사를 좀 다니셨나요?
이곳저곳 좀 많이 다니긴 했었는데 회사는 생산직?
어.
네.
그러면 아마 내가 살아오면서 관점이 고착화된 일들이 많았을 거예요.
예. 예.
자, 보세요. 안트님이 여자입니다.
네.
굉장히 예뻐요. 거의 장원영급이에요. 너무 예뻐요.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남자들이 대시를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자, 내가 뭐 맛있는 데 가서 이십만 원짜리 밥도 사줘, 오마카세도 가고 막 그렇게 해줄 거야.
네.
그리고 또 아는 오빠도 또 그렇게 사줘.
예. 예.
어, 그러면 그게 당연한가 보다가 되는 거죠.
네.
그게 뭐 나쁘고 이런 게 아니라 어, 나는 그런 대접을 받았으니까.
음. 예.
그렇게 계속 고착화돼요.
예.
이게 관점의 고착화예요.
네. 네.
그러니까 누군가의 아래 관점에서 내가 받아들이는 어떤 외부 자극이나 현상들이 고착화돼요.
네.
그러면 내가 나는 항상 그래야만 되는 건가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근데 내가 어떤 사물을 바라보는 관점도 똑같은 거예요.
예.
저 사물은 나한테 이런 행동을 하거나 이런 일이 있었어. 현상이 벌어졌어. 그러면 나는 그걸로만 고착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스탬플러는 아, 종이를 찝을 때만 내가 몇 번, 세 번의 경험을 했어요. 그러면 아, 이건 종이를 모을 때만 필요한 거야.
예.
근데 그걸로 사람을 고문을 몇 번 해요. 그러면 아, 이게 굉장히 고문도구로 좋구나.
어.
이게 관점 이탈이 발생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바뀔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내가 경험 자체가 되게 국한되면 그거에 대한 관점 전환이 자유롭지 않아요.
네.
그 우리도 누구나 백 퍼센트 다 자유롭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외계인이 봤을 때 우리의 행동들은 되게 제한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모닝이나 람보르기니 있어요. 뭐가 가치 있죠?
람보르기니.
근데, 근데 외계인이 보았을 때는 어?
네.
모닝이 좀 더 가치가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죠.
예.
어, 작고 뭔가 공간 활용이 좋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예.
이게 우리가 틀에서 벗어나는, 프레임에서 벗어나는 어떤 기술들이거든요.
예. 네.
저는 항상 내가 외계인이라고 생각하고 뭔가를 바라봐요. 내가 뭔가 나, 내 안에 갇혀있으니까 그게 이제 통찰 일 단계에서 이 단계 넘어갈 때가 관점 이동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나를 잘 이해하는 게 일 단계인데 일 단계도 사실 잘 안 되지만 이 단계부터는 전 굉장히 고차원적인 사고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그게 나에서 벗어나서 누군가를 이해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외계인이 되는 그런 시도들이 좀 필요하고, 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아까 제 옷을 예시 들었지만 이게 육천사백 원인가 그렇잖아요. 근데 이 티가 과연 어떤 상황이나 어떤 타겟한테도 육천사백 원의 가치를 할까요? 한번 더 높게 가치해보세요. 비치지 않고 벗기 편한 래시가드라고 하면 만 오천 원에 팔 수 있겠죠?
네.
왜냐면 이거는 물에 젖어도 비치지 않으니까 실제로.
네.
그리고 딱 붙지 않으니까 뭐 그러지 않고. 근데 그리고 안쪽에다 뭐 고리 하나를 만들어서 바지랑 연동을 시키면 뭐 이렇게 뒤집어지지도 않아요. 우리가 어 그렇게 생각해요. 극한의 가치를 보일 수 있는 타깃과 상황을 찾아야 돼요. 어디서 안테님은 가장 가치가 높아요?
저는 저희 집에서요.
어, 맞아요. 대부분 그래요. 만약에 우리가 그 안테님이 잡혀갔어요. 어디 그 괴한들한테 일억을 주면 풀어주겠다.
네.
우린 돈 안 줘요, 일억을.
네.
안테님 빼내려고 아, 죽여요 그냥. <laughs> 아유, 일억 무슨, 아유 안돼 안돼. 오백이면 생각해볼게요. 근데 부모님은 십억이어도 살리려고 하겠죠.
네. 예.
가치가 제일 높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내 제품이나 나라는 사람이 어디 상황에서 어떤 타겟한테 최고 가치인지를 알면 내 제품에도 그걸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이 알은 사실은 다른 데서는 그렇게 가치를 못 받을 때도 있잖아요. 제가 편의점 알바 하다가 이제 그만두기도 하고 카페 알바 다 잘리기도 하고.
네. 네. 예.
근데 저희 엄마한테 저는 항상 높은 가치였을 거란 말이죠. 그럼 내 제품도 내 알도 어딘가에선 그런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런 사람이 모여있는 것도 있을 테고.
음.
그렇게 바라보는 사고 연습이 필요해요. 그런 것들을 트레이닝을 전 평상시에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티비를 틀다 홈쇼핑이 나오면 저 제품을 내가 누군가한테 두 배로 팔 수 있다면 누가 될까? 이런 사고 연습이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보죠.
아, 예. 예.
결국에 자본주의에서 부자들은 좀 더 비싸게 많이 남긴 애들이 많이 팔아서 부자가 됐잖아요.
네. 네.
이거는 불변의 법칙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저는 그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면 경험이 적고 사고가 좁은 사람들이 부자가 될 수 없잖아요.
네.
초등학생, 중학생들이 부자가 되긴 진짜 힘들거든요. 본인 경험이 적고 사고가 좁아서.
네.
그거에서 벗어나는 시도들을 수시로 해야 돼요. 만약에 그냥 연습을 하는 거죠. 여기 있는 모든 사람한테 내가 딜을 할 때 뭐가 어떻게 딜을 하면 내 가치가 높아져서 하느냐. 만약에 저한테 제안을 할 때도 형님 다음에 저 따로 한번 만나주시면 안 됩니까? 왜냐면 저는 뭐뭐를 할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이 뭐뭐를 넣는 연습을 하는 거죠.
음.
그럼 이 안트님의 가치가 어느 정도 올라가고 그걸 확인할 수 있는 거고, 그 안트님이 파는 알도 마찬가지죠.
네.
이 알이 어느 공간에 어떤 누구한테 팔 때 더 가치가 높아진다. 이게 다른 관점에 대한 예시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세상의 모든 알은 가치가 동일하지 않아요. 그거는 충분히 공감하시잖아요.
예.
네, 그거를 내가 다 여러 관점에서 높은 가치로 판단하는 그런 연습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막 한 달에 처음부터 막 일억씩 벌었을 거라 생각하세요? 그런 사람 아무도 없어요. 이게 진짜 되게 놀랍게도 여러분들이 보는 되게 훌륭하고 막 티비에 나오고 잘 된 기업인들 보면요, 다 그 한 달에 오십만 원 번 순간이 있는 거예요.
네.
저는 그 블로그 할 때 하루에 천 명 들어왔을 때 뭐라고 했냐면 엄마한테, 그때 천 명 들어와도 돈이 들어오지 않잖아요.
네.
근데 엄마한테 엄마 우리 집 앞에 천 명이 와 있어.
예.
그랬더니 엄마가 왜 왜 왜 왜 왜 이러면서 무슨 일이야, 뭐 누구 연예인 왔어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내 컴퓨터 안에 천 명이 들어와 있어. 그랬더니 엄마가 야 우리 아들이 엄청 천 명이면 뭐 까마득한데 대단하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사실 천 명 블로그에 들어온 거 별거 아니잖아요. 지금 생각했을 때 제가 뭐, 뭐 올리기만 해도 조회수가 그렇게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때 당시에 저한테는 너무 자존감이 낮았을 테니까 그게 저를 올려주는 한 단계의 계단이었던 거죠.
네. 아,
그게 필요해요.
음.
한 단계 한 단계. 그리고 여기까지 온 사람이면요, 안 되는 거는 본인이 안 했을 때밖에 이유가 없어요.
네. 네.
저는 항상 뭔가를 새로운 사업할 때 이십 가지 무조건 쓰거든요.
네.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네.
근데 마지막에는 하지 않는다에 대한 것만 해결하면 돼요. 결국엔 내, 내 탓밖에 없더라고요. 결국에 모든 상황을 제거하면. 지금 안트님이 그런 상황이 아닌가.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일용직이라고 해서 정확히는 모르지만
감사합니다. 택배 분류 작업 한 것 같습니다.
어, <laughs> 안 해보셨죠?
네.
저는 이게 음, 밖에 나가는 현장직 있잖아요. 그냥 흔히 말하는 노가다 레벨 비슷합니다.
네. 어.
어. 와.
안 해보신 분들은 모를 거예요. 저는 이제 군대에서, 야 이건 엄마가 들으면 되게 슬플 일인데 삼 박 사 일 외박을 많이 줘요. 해군은 쓸 돈이 없어서 삼 박 사 일을 일용직 일하고 그냥 들어갔거든요.
아,
근데 그런 그 동기들이 좀 있었어요. 근데 진짜 저는 그렇게 튼튼한 체질이 아닌지 사람이 하기에 적합한 일이 아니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아, 저도 그런 생각 자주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어, 이 모습을 과연 날 사랑하는 사람들이 봐도 괜찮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네.
근데 저는 그런 대접받을 인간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때 그 일을 했지만 안트님도 저항해야 돼요.
네. 저항하고 있습니다.
음.
네.
감정이입에 대해서 좀 깊게 얘기했네요.
엠타 강의는 십일월 초부터 듣기 시작했고 지금 삼 조에 있고요.
네.
좀 고민되는 부분은 지금, 어, 원래는 통증 쪽 하다가 욕구 깡패를 잠깐 들어갔는데 욕구 깡패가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요거를 브랜드화 시켜서 좀 여기에 맞는 알을 지금 계속 찾고 있기는 한데 어떤 기준으로 좀 봐야 될지 좀 그게 사실 사월부터 이제 월천을 <laughs> 했으니까 사월, 오월?
네. 수익은 좀 안정적이에요, 지금? 아.
사월보다 오월이 조금 더 낫고 유월은 얼마 안 됐으니까 아직 모르겠는데 지금까지는 괜찮아요.
네. 아, 모르지 않죠. 모르지 않죠. 무조건 우리는 그거 이상을 하죠.
괜찮아요. <laughs> 오월보다 또 나아요.
네, 모르지 않죠. 네, 네, 네.
<laughs> 근데 이제 어쨌든 어?
혼자만 웃으신 거 아시죠?
<laughs>
<laughs>
아, 근데 너무 미미해서 지금 그게 아니라서.
음. 근데 사실 뭐 저는 어, 수익이 아예 없는 거와 월천 사이의 갭은 엄청 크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실 그거가 민망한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 뭐 대단, 네, 네, 대단하지 않은데 그런 거.
네, 좀 이거는 진짜가 아니라서.
근데 우리도 대단하다고 생각 안 해요.
네.
그래서 <laughs> 별로 뭐 엄청 그러실 필요 없어요.
네.
어차피 뭐 비슷하잖아요, 우리가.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우선은 지금 욕구 깡패로 알을 하고 있는데 요거를 좀 브랜드화 시켜서 요거 관련된 이제 좀 얘를 좀 확장시키고 싶어요.
네. 네.
뷰티 쪽으로 이제 아예 디바이스 쪽으로 가고 싶어갖고.
뷰티 쪽은요, 뭐가 좋냐면, 그러니까 우리가 제공하는 가치에 대한 에너지, 뭐 비용이나 뭐 시간이나 이런 걸 들이는 거에 비해서 상대가 그거를 사용했을 때 변환되는 가치의 폭이 너무 커요. 뷰티 쪽은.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삼천 원에 만든 크림도 십만 원에 팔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 십만 원의 가치가 생길 수 있으니까.
네.
만약에 얼굴이 점점 하얘지는 실제로 하루에 바르고 십 분 동안 있으면 얼굴이 계속 하얘져요. 실제 하얘져요. 그런 게 있다면 얼마까지 살까? 그리고 그거에 대한 결핍 있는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우리 위비님처럼 약간 깜잡잡한 사람들은, 여자분들의 경우. 그러니까 이게 좀 웃긴 게 하얀 건 이쁜 건가요? 이것도 프레임이잖아요. 근데 누군가는 그 프레임에 갇혀서 버둥거리고 있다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아, 너는 얼굴 피부가 참 하얘서 좋아, 이런 말을 이상형한테 누가 들었으면 그게 집착하게 된다는 거죠. 그게 관성이 돼서 그 관점에서 프레임에서 못 벗어나고 그거를 우리는 이용하는 거잖아요.
음.
그래서 뷰티 쪽은 저는 굉장히 달콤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뷰티가 아닌 거를 뷰티로 연결시키는 게 훨씬 더 멋있는 작업이고. 자 보세요. 빨래집게를 콧볼 좁히개로 하면 가격이 뭐 열 배가 비싸져도 팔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되게 많다는 거죠. 자, 스카치 테이프를 얼마에 비싸게 팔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주름 테이프라고 해서 몇만 원.
여기 당겨주면 돼요. 여기, 여기 붙여 <laughs> 해가지고 리프팅 테이프, 그리고 아이참처럼 조금 이렇게 잘라가지고 여기 붙이면 쌍꺼풀이 생긴다.
응. <laughs> 응.
그거 아이참 아시나요, 여러분들?
예.
네.
모르시죠? 아, 이래서 어린 분들이랑 대화가 안 된다니까. 어리고 잘생긴 건 최악이야. <laughs> 그게 이제 요렇게 반달 모양으로 생겨서 여기 어렸을 때 문방구에서 팔았는데 여기 붙이면 쌍꺼풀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사실 테이프예요, 그냥. 근데 그걸 되게 많이 썼어요. 이제 무쌍인 사람들이 쌍꺼풀 하려고.
음, 음, 맞아요.
근데 그게 그냥 테이프는 엄청 긴데도 오백 원인데 그거는 네 개 정도 있고 천 원 막 이랬어요. 어릴 때. 그게 진정한 뷰티 쪽이 아닌 거를 뷰티 쪽으로 전환시켜서 같이 더하기 한 거잖아요.
네.
이런 거를 우리는 많이 시도할 수 있죠. 제가 잘 때 코수면이 좋다는 말을 들었어요.
음.
여러분들 들어보셨나요?
네.
코로 숨 쉬는 게. 그래서 이제 그걸 샀어요. 입막음 테이프. 근데 그냥 테이프예요. 근데 그거를 요 정도 모양으로 잘라가지고 몇만 원에 파는 거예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제가 막 뭐야 그냥 테이프를 줬어? 이러지 않는다고. 왜냐면 내가 그걸 자를 시도와 노력 뭐 이런 게 싫고, 아 이게 이제 여기 피부에 하-, 해하지 않는다는 안심을 시켜주잖아요, 걔네들이. 그럼 그만큼의 가치가 생기는 거죠. 이런 것들을 여러분이 생각해 볼 수 있고, 실제로 처음에 여러분들이 그걸 전환해서 위탁을 하려면 좀 아구가 딱 맞지 않을 거예요, 싱크로율이. 왜냐면 우리는 그렇게 된 걸 제조하지 않을 테니까. 근데 처음엔 좀 투박하게 한 다음에 판매가 잘 되면 그거를 직접 제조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저는 그런 노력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내 세계관 안에 있는 알을 시작하는 게 좋아요. 그 안에서 시장성이 높은 것 쪽으로 확장해 나가는 게 기본적으로 필요하고, 욕구에서 비롯된 걸로 찾아가는 게 좋죠.
음.
욕구와 이미지로. 그렇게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알을 확장한다는 개념보다 일단은 내가 메인 아이템을 찾는 것 쪽으로 가는 게 더 좋은 발상 같아요.
네.
스테디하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까 마사지기 하나로 한 달에 이억씩 번다고 하면 그걸 유지하고 싶지 딴 거 확장하고 싶지 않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지금은 들쑥날쑥하니까 메인으로 찾아가는 거, 그리고 그 소비자들이 원하는 게 뭐가 있는지 찾고 내가 제공할 수 있는지, 한 가지 알을 쭉 하다 보면 그런 걸 니즈를 파악할 수 있잖아요. 결핍을.
이호님, 님 질문 주시죠.
저는 양심무실력이 버- 허용 범위에 대해서 궁금한데 지금 쿠팡 일 등을 찍어놨는데
네.
음.
근데 문제는 이게 이 주 만에 무조건 망가지는 거예요.
네.
그런데 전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네.
계속 씨에스를 누르고 있어요.
네.
막 전화 안 받고 교환 안 해주고 교환.
아니 근데 이 주 만에 무조건 망가지는 걸 찾은 것도 대단한데?
왜냐면 이미 네이버에서 팔고 있는 물건 똑같은 걸 파는 거였어요.
<laughs>
이미 리뷰 오백 개짜리를 근데 계속 망가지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게 꼭 망가져야 돼요?
계속 저는 멀쩡하다 생각했는데.
근데 그 비슷한 제품을 우리가 망가지지 않은 거 정도는 찾을 수 있잖아요. 저는 그 정도까지 노력을 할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그러니까 보세요. 이게 양심무시력을 이제 확실하게 지-, 범위를 물어보신 게 맞는 게, 제가 아무리 마케팅력이 뛰어나도 이거를 암 낫는 물이라고 해서 백만 원에 팔진 않잖아요. 팔 수 있어요. 제가 패키징 다시 해서 넣은 다음에 결핍 깊은 사람들 암병동 같은 데 가서 스토리텔링에서 저희 가족도 암으로 돌아가셨다. 그래서 그거 얘기하면서 하면 팔 수 있어요. 안 하잖아요. 왜 안 하죠? 무시할 수 없으니까 그 양심을. 그래서 양심 무시력이라고 그 힘력자를 붙인 이유가, 저는 자본주의에서 이제 잔악귀가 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자본주의 캐릭터는 필요하지만 괴물이 될 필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주 안에 무조건 저는 고장나는 제품은 저는 팔지 않아요. 그러니까 양심 무시력이 내 힘에 비해서, 내 총체적인 능력에 비해서 크는 건 좋은데 <laughs> 내가 너무 역량이 없어서 양심 무시력만 높죠?
네.
그럼 감옥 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면 사실 이게 나머지 실력만 좀 받쳐주면 돼요.
왜냐면 제가 처음에는 이게 멀쩡한 줄 알고 팔았는데 쿠팡에서 한 이백 개 정도 넘게 팔리니까 이제 씨에스가 오잖아요. 근데, 근데 교환해준 것도 하루 만에 망가지고 하더라고요, 이 물건이. 근데 저는 이거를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냥 찍어 눌렀어요, 그냥. 저 그랬더니 제 양심무시력이 여기까지 올라오는구나라는 걸 메타인지가 딱 되니까 이제부터 쓰레기만 찾게 되는 거예요.
<laughs> 안 돼. 근데 그거는 우리한테 독이 될 거예요.
음.
밸런스에 비해 양심력이 너-, 무시력이 너무 높으면 나중에는 그 선이 없어요.
아.
우리가 돈 잘 벌려면 팔면 되죠. 그 선이 없어진다니까, 돈 앞에. 그러니까 돈이 갖고 있는 힘이 되게 커요. 양심 무시력과 돈의 그 마력과의 싸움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양심무시력이 어디까지 올라왔냐면 고객을 바보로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바보한테 물건을 판다는 생각으로.
아, 아 근데 그 생각과 저는 이제 저도 소비자인데 제가 바보라고 생각해요.
네.
왜냐면 제가 산 거를 다시 한번 진짜 한 오 분 정도 꼼꼼하게 비교하면 더 최저가가 있거든요. 저는 제가 바보예요, 소비자인데. 왜냐면 그것도 그렇지만 제가 모든 시간을 다 투자해서 고를 수는 없으니까 그거를 바보라고 표현할 수도 있죠. 저는 이제 모든 인간은 우매하다고 생각하거든요. 한 번도 직접 만나지 않은 연예인을 위해서 일억을 쓰고 이억을 쓰는 게 말이 됩니까?
뭐야.
자기 엄마한테 그렇게 돈을 안 쓰면서? 일단 저는 이성적인 사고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구십구 퍼센트 이상이죠. 저도 그럴 때가 있고. 그래서 소비자도 현명하지 못해요. 다만 이호님이 이런 건 있어야 돼요. 제가 이제 많은 제품을 팔아오고 또 이제 성장하지만 저는 저 스스로한테 떳떳하고 부끄럽진 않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범죄에 필요한 그런 제품을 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양심 무시력도 어느 정도 그 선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금액이 커지면 그 선이 지금 무너질 그 패턴이에요. 한 달에 오억 벌 수 있다고 하면 그거 무너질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양심 무시력이라는 단어를 만든 이유가 엠스타트업이 이렇게 무너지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 사람들의 말로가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면 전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네, 저도.
우리 기준을 정해드릴게요. 이호님만의. 내가 그 시장을 봤을 때 어차피 다 허상이죠. 결핍 강한 데는 어차피 허상이에요. 근데 내가 그 기들 중에서는 그래도 진짜에 가까운 게 십 퍼센트 안에 든다라고 하면 진행하세요. 내가 구십 퍼센트의 가짜들이 아니라 내가 십 퍼센트에 들고 그리고 그 들기 위해서 난 계속 노력을 하는 알이다 라고 생각하면 진행을 하셔도 돼요. 완벽한 알은 어차피 없으니까. 하지만 내가 너무 나는 완전 구십 퍼센트 밖에 있을 거야. 하위 십 퍼센트의 양아치가 될 거야. 나는 완전 쓰레기만 가져와서 속여서 팔 거야. 이거는 난 내 사고에 위험해. 그럼 나중에 되게 쉽게 쉽게 돈을 벌려고만 하고 단기적으로는 좋을 수 있거든요. 장기적으로 안 좋아요.
저는 지금의 지식과 경험으로 앵구님이 매출 제로로 돌아갔다 라고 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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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단골 질문이야. <laughs> 어제도 받은 거고 엊그제도 받은 거고.
한 달 동안 뭐 하실지가 되게 궁금해요. 왜냐면 제가 카페에도 좀 썼지만 한 이, 삼 년 전에 매출 순이익 천까지는 했었어요. 근데 그런 경험이 있다 보니까 제가 지금 다시 휴직하면서 열심히 하려고 해도 어, 어떻게 해야지 가장 잘하지? 가장 바람직한 스텝이 뭐지? 생각하다 보니까 지금 두 달 동안의 성과가 여전히 제로인 거예요.
세상에 탑들 있잖아요. 각 분야에 극효율을 추구했을 거라 생각하십니까? 김연아, 뭐 손흥민 매 순간 다 극효율을 했다고 생각하세요? 극효율이 아닌 행동이 추후에 극효율을 만들어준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음.
근데 이제 어쩌면 되게 극효율자, 저도 극효율자긴 하지만 그게 이제 순간에서는 얄팍함과 내 합리화로 이용 대응할 수 있거든요. 그 극효율 사고가. 좀 그건 반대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 보세요. 오늘 상담을 하는데 저는 이렇게 상담을 해요. 여러분들이 누군지를 파악하고 여러분들 위치에서 대답을 하려고. 근데 이거 저 정도 성장했으면 이거 귀찮을 수 있잖아요. 옛날에 했던 방식인데 상담할 때 이거 하기 싫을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럴 때마다 이게 효율적이지 않다고 해도 펜으로 쓰고 생각을 하고 이게 이제 세 번에 걸쳐서 생각한 거거든요. 처음에 카톡으로 보고 그리고 산책을 했어요. 아까 지구랑 산책하면서 또 생각해요. 아, 또 이분은 이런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자기소개했을 때 아, 그러면 이 부분에서 범위 줄이고 이 얘기는 좀 비약이고 이런 것들 또 포인트를 맞춰요. 이게 제 패턴이거든요. 이거를 누군가 효율적으로 보지 않을 거란 말이죠. 그냥 딱 질문해서 즉흥적으로 대답해. 너 그 정도 쌓였잖아. 이게 효율이겠죠? 하지만 저는 그 비효율이 극효율이 아닌 게 여러분들한테 전달될 때는 극효율로 전달될 수 있다라고 믿기 때문이에요. 제 성장에도. 그래서 저는 지금 당장 우리 푸타님한테 필요한 거는 가장 비효율적인 거를 오히려 선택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게 내가 나아갈 수 있는 힘이 될 것 같아요. 자, 나는 백 미터를 가장 빨리 뛸 거야. 그러지 않으면 안 뛸 거야 보다 일단 발을 뛰는 게 우리한테는 효율이라는 거죠. 그게 내가 백 미터를 가장 빠르게 뛸 수 있는 방법이 된다는 거죠. 이게 똑똑한 사람들이 많이 빠지는 게 이 극효율의 함정이에요. 내가 가장 효율적으로 청소하지 않으면 청소하지 않겠다.
음,
그냥 게으른 거거든요. <laughs> 근데 이제 그런 사람들, 되게 일을 많이 하는 사람들이 집안 정리를 잘 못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게 거기서 비롯된 거죠. 어차피 또 이따가 또 어질러질 텐데 이 효율 추구, 그냥 지금 여기 있는 물건을 저쪽으로 갖다 놓는 거, 여기서부터가 시작되는 거죠. 내가 그 정리를 원한다면, 내가 수익을 원한다면. 그리고 과거는 좀 전에 되게 비참했던 거 아니라요? 과거에 내가 천만 원을 벌었다는 그 얘기를 함으로써 되게 비참해졌어요, 지금 상황이.
일부러 말한 겁니다.
네. 근데 저는 그게 좋아요. 제가 비참해지고 지금 당장의 모습이 초라할수록 미래는 더 빛날 거라고 믿거든요. 그냥 이제 진취적이라는 거는 내 과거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 오늘 태어난 거예요. 오늘 태어나서 어떻게든 하나씩 더 팔아봐야겠다, 그렇게 생각한 거죠. 근데 많은 부자들이 한번 무너졌을 때 되게 어렵게 살고 힘들게 사는 게 자기 과거랑 자꾸 비교하니까 비참해지는 거죠. 후태님은 오늘부터 한 걸음씩 나아갈 뿐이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저는 온라인은 햇수로 이제 한 이 년 차는 됐는데 그동안 좀 가짜로 판매하고 있다가 <laughs> 한 삼월 중순쯤에 제 엠군님을 처음 알게 되고 바로 온라인 수강해서 지금 삼 개월 좀 안 된 잘생긴 분이라고 합니다.
네. 네.
<laughs> 자본주의에 대해 더 깊은 내용들을 좀 들어보고 싶어서 이게 질문이 좀 모호할 수 있는데 엠군님이 막 강의나 기타 특강에서도 뭔가 해주지 않은 얘기가 있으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서 네, 그래서
음. 뭐 다는 얘기 못하죠. 저만 알고 있는 얘기도 있고 가까운 사람한테만 할 수 있는 얘기도 있고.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엠군님이 대답을 해주실 수 있을 정도만 그 좀 뒷이야기들
네, 잘생긴 분님은 자본주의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엠군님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그냥 자본이 지배하는 경제체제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음, 자, 자극적으로 얘기를 해볼게요. 아, 근데 이런 얘기 너무 공격당할 요소가 많아서 내 생각에서도 여기서 검열이 되고 있어요. <laughs> 자, 저랑 자면 십억을 드립니다. 잘 거예요?
네.
한 번. 한 번. 잘 거예요?
예.
이게 음, 왜 이런 대답이 나와야 되는지를 저는 모르겠어요. 자본주의가. 이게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자, 보세요. 십억 주면 저랑 한다 그랬잖아요. 남잔데 우리는 그런 성향이 아닌데도, 근데 반대 성인 사람들이 연예인들도 할 거예요. 십억이면. 웬만한 연예인들도 아이돌도 제가 봤을 때 할 것 같아요. 아, 이거 빼주세요. <laughs> 이거 안 되겠다. 아무튼 많이 하려고 하고 십억이면, 왜냐면 내가 그걸로 뭐 한 한 시간 정도 그냥 참으면 얻을 수 있는 게 너무 크니까. 그러면 내가 아니라 내 가족한테 그런 상황과 질문이 주어졌을 때 과연 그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할지를 통찰 이 단계로 돌리는 거죠. 그럼 이 자본주의가 굉장히 지독하고 더러워집니다. 이 질문들이 yes를 했을 때 나가는 게 회사고 무슨 일이 되는 거죠. 이게 기본적으로 자본주의의 메커니즘이잖아요. 얼마 주면 할래? 이거잖아요. 근데 그게 사람들이 외면하고 있다고, 그냥 그런 것들을 순식간에 다. 이게 되게 교묘하단 말이죠. 그게 자본주의인데 우리가 그거를 잊고서 사람들은 다 착하고 뭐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어이가 없는 거예요. 나는 부정할 수 있죠. 저는 지금 뭐 십억 정도는 안 해요. <laughs> 제가 원하지 않으면 오십억 정도 안 해요. 원하는 대상이 아니면. 백억이면 모르겠어. 이런다니까요. 이게 되게 잔인하다니까. 그러면 어찌됐든 간에 그런 성매매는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 성의 예시만 들어서 그런데 생명도 마찬가지예요. 병원 가서 우리 아빠 암 걸렸으니까 제발 수술 좀 해주세요. 울어요. 의사 붙잡고 해주나요? 근데 왜 우리는 자꾸 징징거리려고 하냐고, 돈 버는 거에 있어서. 저는 이렇게 끔찍한 자본주의라는 이 게임 튜토리얼에 태어났으면서 그런 거에 현혹되는 게 자본주의를 제대로 이해하는 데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죠. 근데 우리는 정말 저항 없이 무너졌잖아요. 십억에. 우리의 순정과. <laughs> 저는요, 제가 만약에 되게 잘생겼거나 되게 예쁜 여자로 태어났다면 여기까지 못 올라왔을 거예요. 저는 아마 그 유혹을 뿌리치지 못했을 거예요. 너무 잘 박혔으니까. 그래서 저는 유튜브에서 하고 싶은 얘기가 사실은 그런 거에서 저항하면서 본인의 가치를 높게 생각하고 버티자라는 거죠. 내 가치를 사람들이 짓밟고 무시하고 그래도 나는 인정하면 좋으니까. 나는 인정해줄 수 있잖아요, 내 가치를. 그리고 누구나 무시당하는 시기가 있지 않을까요? 지금 되게 부자들도 어느 환경에서는. 저는 그런 게 좀 많았지만 여러분들이 제 얘기를 이렇게 경청해 주는 것도 정말 제 과거의 제 모습이 저를 본다면 기적 같은 일이죠. 말이 안 되는 거죠. 저는 그런 걸 위해서 많이 배제하고 성장했으니까 여러분들이 그만큼 인정해 주는 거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거에 있어서 저와의 동질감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자본주의 세계를 구축하고 그거 안에서 벗어나려는 시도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내가 소중한 사람들한테 당신이랑 잘 테니 십억 주겠습니다 라고 했을 때 내 소중한 사람들 다 난 싫은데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게 우리가 지키는 게 아닌가 싶어요.
음.
일단 여러분들, 여러분들부터 지켜야죠. 돈이란 거는 너무 무서워, 자본주의에서. 저는 이제는 조금씩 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그 위치까지 같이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 되게 귀한 분들 모셔서 너무 저는 좋았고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잘 성장하셔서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자, 선물이 있는데 선물 좀.
뭐예요?
네. <laughs> 제가 아, 저랑 이름이 똑같아요. 여기 상징제가 별거 아니긴 하지만 이제 음료, 물 드실 때마다 여기서 저는
오, 나도 없는 건데? 우와.
우와.
예전에 한번 그런 거를 경험했던 거를 절대 잊지 않고 형들이 초대해주거나 뭐 차를 태워줬을 때를 계속 생각하면서 여긴 내 거다, 내가 살 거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우와.
그랬더니 이루어지더라고요.
와, 감사합니다.